자, 천마 얘기 시작해볼게. 나는 충북 산골에서 20년 넘게 살면서 천마도 캐봤어. 근데 천마는 진짜 특별해. 도라지, 더덕, 황기랑은 차원이 달라.
청취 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천마 처음 본 게 2007년 가을이었어. 신만이 할아버지가
오늘은 천마 보러 가자.
그러시더라고. 나는 천마가 뭔지도 몰랐어. 깊은 산속 참나무 숲에 갔는데 할아버지가 낙엽을 헤치시면서 뭔가를 찾으시더라고. 한참을 찾다가
여기 있네.
하시면서 조심조심 파기 시작하셨어. 땅속에서 나온 건 감자처럼 생긴 덩이뿌리였어. 갈색의 마디가 있고 할아버지가
이거이 천마다. 두통 어지럼증에 최고야.
하시더라고. 그날 집에 와서 천마를 쪄서 먹어봤는데 맛은 그냥 감자 같았어. 근데 할아버지 말씀이
약은 맛으로 먹는 게 아니야.
그러시더라. 천마는 진짜 귀한 약초야. 야생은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고 재배도 엄청 까다로워. 그래서 비싸. 천마는 난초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이야. 근데 특이하게 잎이 없어. 광합성을 안 해. 땅속 균류랑 공생하면서 영양분을 얻거든. 그래서 천마는 특정한 환경에서만 자라. 참나무, 신갈나무 같은 활엽수숲의 낙엽 아래 균류가 많은 곳을 보면 돼. 여름에 줄기가 올라오는데 잎이 없고 노란색이나 갈색이야. 꽃이 피면 독특하게 생겼어. 근데 꽃 보기도 쉽지 않아. 우리가 먹는 건 땅속 덩이풀이야. 감자처럼 생겼는데 마디가 있고 앵무새 부리 같은 게 달려있어. 이게 천마의 특징이야. 한의학에서 천마는 엄청 중요한 약재야. 동의보감에도 나오고 본초강목에도 기록돼 있어. 예로부터 두통, 어지럼증, 중풍에 최고라고 쳤어. 자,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부분. 천마가 진짜 뭐에 좋은 거냐? 첫째, 두통에 끝내줘. 천마는 두통약으로 유명해. 특히 편두통, 긴장성 두통에 좋아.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신경을 안정시켜주거든. 나도 서울에서 일할 때 스트레스성 두통이 심했는데 천마 먹으면서 많이 나아졌어. 둘째, 어지럼증. 어지럽고 빙빙 도는 증상에 천마가 효과 좋아. 특히 나이 들면서 생기는 어지럼증에 좋대. 셋째, 혈압 조절. 천마가 혈압을 안정시켜준다고 해. 고혈압 있는 사람들이 천마 먹으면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 넷째, 중풍 예방. 옛날부터 중풍 예방약으로 천마를 썼어. 혈액순환을 도와주니까. 다섯째, 신경 안정. 천마가 신경을 진정시켜준대. 불면증이나 신경쇠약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 근데 천마도 만병통치약은 아니야. 두통, 어지럼증에는 확실히 좋은데 그게 다야. 과장하는 놈들 조심해야 해. 천마 캐는 건 진짜 어려워. 찾기도 어렵고 캐기도 까다로워. 천마는 깊은 산속, 활엽수숲에서 자라. 특히 참나무, 신갈나무 밑 낙엽이 두껍게 쌓인 곳. 여름에 줄기가 올라오는데 그걸 보고 표시해둬야 해. 가을에 다시 와서 캐는 거야. 근데 천마줄기는 눈에 잘 안 띄어. 다른 풀들 사이에 섞여 있으면 전문가도 찾기 힘들어. 천마를 찾으면 조심조심 파야 해.
호미로 주변 흙을 조심스럽게 제거하면서. 천마는 부서지기 쉬워서 급하게 캐면 안 돼. 2015년 가을이었어. 깊은 산속에서 천마를 발견했어. 큰 놈이 3개나 있더라고. 대박이라고 생각했지. 2시간 넘게 걸려서 조심조심 다 캤어. 배낭에 넣고 내려오는데 갑자기 두 명이 나타났어.
형님, 천마 캤어요?
하면서 다가오더라고. 순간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 산속에서 우연히 만났다기엔 타이밍이 너무 딱이었거든.
좀 보여주세요.
하면서 내 배낭을 뺏으려고 했어. 나는 버텼는데 둘이서 힘으로 밀어붙이더라고. 결국 천마 하나를 빼앗기고 도망쳤어. 신고하려다가 그냥 두었어. 산에서는 이런 일이 가끔 있거든. 그 뒤로 천마 캘 때는 절대 혼자 안 가. 꼭 둘이서 가고 주변을 항상 살펴. 다음 천마 먹는 법은, 천마는 주로 쪄서 먹거나 달여 먹어. 먼저 천마를 깨끗이 씻어. 흙을 다 제거하고 천마는 껍질을 벗기지 않아도 돼. 찜통에 쪄. 1시간 정도 쪄야 해. 그럼 말랑말랑해져. 이걸 얇게 썰어서 말려. 말린 천마를 물에 넣고 끓여서 차로 마셔. 물 1리터에 천마 10g 정도 넣고 30분 끓여. 천마를 술에 담가서 천마주를 만들어도 돼. 3개월 이상 숙성시키면 약술이 돼. 천마 가루를 내서 먹기도 해. 가루를 물에 타서 마시거나 환을 만들어서 먹어. 천마는 비싸니까 제대로 골라야 해. 첫째, 크기. 천마는 주먹만 한 게 좋아. 너무 작으면 어린 거고 너무 크면 속이 빈 경우가 많아. 둘째, 무게. 같은 크기면 무거운 게 좋아. 가벼우면 속이 텅 빈 거야. 셋째, 단단함. 천마를 눌러봐. 단단한 게 좋아. 물렁하면 상한 거야. 넷째, 앵무새 부리. 천마에는 앵무새 부리처럼 생긴 게 달려있어. 이게 진짜 천마의 증거야. 없으면 가짜일 수 있어. 다섯째, 마디. 천마에는 마디가 있어. 고리 모양으로 둘러있지. 이것도 확인해야 해. 여섯째, 색깔. 천마는 황갈색이야. 너무 하얗거나 검으면 이상한 거야. 일곱째, 원산지. 국산이 제일 좋은데 비싸. 중국산도 있는데 품질 차이가 있어. 원산지 꼭 확인해. 천마 사기 조심해라. 천마는 비싸니까 사기가 엄청 많아. 첫째, 가짜 천마. 감자나 다른 뿌리를 천마라고 팔아. 앵무새 부리랑 마디 확인 안 하면 속아. 둘째, 산 천마 사기. 밭에서 키운 천마를 산 천마라고 속여. 가격이 몇 배 차이 나거든. 산 천마는 모양이 불규칙하고 마디가 뚜렷해. 밭 천마는 균일하고 깨끗해. 근데 일반인은 구분 어려워. 셋째, 중국산을 국산으로 파는 경우가 있어. 중국산이 훨씬 싸거든. 원산지 표시 꼭 확인해. 넷째, 오래된 거. 천마를 오래 보관하면 약효가 떨어져. 색깔, 냄새, 단단함 확인해야 해. 다섯째, 과대 광고. 천마가 암을 치료한다. 당뇨를 완치한다. 이런 건 다 거짓말이야. 천마는 두통이랑 어지럼증에 좋은 거지. 만병통치약 아니야. 천마도 조심해야 할 사람들이 있어. 첫째, 임산부. 임산부는 천마 먹으면 안 좋다고 해. 전문가랑 상담 필수야.
둘째, 혈압약 먹는 사람. 천마가 혈압에 영향 주니까 의사랑 상담해야 해. 셋째, 과하게 먹지 마. 하루 10g 이내로. 너무 많이 먹으면 부작용 있을 수 있어. 넷째, 알레르기. 처음 먹을 때는 소량만 먹어보고 이상 없으면 늘려. 꼭 알아둬야 해. 천마는 정말 귀한 약초야. 20년 산 다니면서 야생 천마는 딱 5번 봤어. 할아버지가
천마는 복이 있어야 만난다.
하셨는데 진짜 그래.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다가 우연히 딱 만나게 돼. 처음 캔 천마는 작았는데 그래도 기뻤어. 그 천마로 술을 담갔어. 1년 숙성시켜서 두통 있을 때마다 조금씩 마셨는데 확실히 효과 있더라고. 요즘은 천마를 밭에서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 야생보다는 약효가 떨어지지만 그래도 좋아. 일반인들은 밭 천마로도 충분해. 천마는 진짜 귀한 약초야. 두통이랑 어지럼증에는 확실히 효과 있어. 근데 비싸니까 사기 조심해야 해. 앵무새 부리랑 마디 확인하고 믿을 만한 곳에서만 사. 밭 천마도 나쁘지 않아. 산 천마는 비싸고 구하기 어려우니까 매일 조금씩 꾸준히 먹는 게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좋아. 그리고 천마만 믿지 말고 기본 건강관리도 해야지. 잘 자고 잘 먹고 운동하고. 산에서 상남자가 전하는 진짜 천마 이야기는 여기까지. 건강하게 살아라. 두통 있으면 천마 생각해봐. 또 다른 약초 궁금하면 말해. 20년 산 경험 다 털어서 알려줄게. 화이팅!